자, 이천십육 년 사 회차 제이 과목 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에 펌프를 운전하였을 때에 주기적으로 한숨을 쉬는 듯한 상태가 되어 입출구 압력계 지침이 흔들리고 동시에 송출유량이 변화하는 현상과 이에 대한 대책을 옳게 설명한 것은, 자, 그러면 일단 현상이 어떤 현상이냐 이걸 봐야 되겠죠. 그죠? 현상과 대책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용어 중에 한숨이라는 요게 핵심적인 어떤 용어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숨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유량의 변화, 그죠? 유량이 변화하면서 한숨 쉬는 것처럼 많이 나갔다, 적게 나갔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숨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서징 현상을 나타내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의 서징 현상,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촉매를 사용하여 반응온도 사백에서 팔백 도씨에서 탄화수소와 수증기를 반응시켜 메탄, 수소, 일산화탄소 등으로 변환시키는 공정은, 자, 이것은 우리가 접촉분해 공정을 설명하고 있다. 접촉분해 공정의 다른 명칭이 뭐냐면 수증기 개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수증기를 반응시키는 것이다. 그죠? 그래서 어, 우리가 다른 회차 문제에서는 뭐냐면 요게 온도도 나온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있었고, 어, 접촉분해 공정이 어, 좀 자주 나오는 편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탄화수소와 수증기를 결합시켜서 메탄, 수소, 일산화탄소 등으로 변환시키는 공정이다. 수증기 개질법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답은 이 번. 이십삼 번 내용적 오십 리터의 고압가스 용기에 대하여 내압시험을 하였다. 이 경우 삼십 킬로그램의 수압을 걸었을 때 용기의 용적이 오십 점 사 리터로 늘어났고 압력을 제거하여 대기압으로 하였더니 용기 용적은 오십 점 영사 리터로 되었다. 영구 증가율은 얼마인가? 자, 영구 증가율 문제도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전 증가량의 영구 증가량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압을 넣었을 때 전체 늘어나는, 어, 체적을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기본 오십 리터인데, 오십 리터인데 오십 점 사 리터로, 그 얘기 뭡니까? 영 점 사 리터가 늘어났습니다. 그죠? 처음에 이제, 어, 수압을 거니까 영 점 사 리터가 증가를 한 거죠. 원래 오십 리터짜리니까. 자, 그 다음에 영구 증가량이다. 그러면 압을 제거를 하니까 오십 점 사 리터가 됐는 이 내부에서 압력을 제거를 해버리니까 얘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 복원이 될 거 아니에요? 복원이 되는데 백 퍼센트 다 복원이 안 되고 오십 점 영사 리터로 되었다. 그러니까 어, 뭡니까? 삼 점 영 점 삼육이 다시 복원이 됐고 영 점 영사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영구적으로 얘가 증가했는 거 영 점 영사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식은 보면 이게 어떻게 되냐 하면 오십 점 사에서 원래 오십을 빼주죠. 원래 부피. 그 다음 마찬가지 오십 점 영사에서 오십을 빼주면 영 점 영사가 되는 겁니다. 그죠? 여기에 곱하기 백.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시면 이제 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답은 사 번. 이십사 번 양정이 십 미터, 송출량이 영 점 삼, 효율이 영 점 육인 이 단 터빈 펌프의 축, 어, 축 출, 출력은 약 몇 킬로와트인가? 단 수송 유체는, 어, 물의 밀도는 천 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이다. 자, 요게 이제 축 출력 일어났는데 뭐 축동력이죠. 킬로와트입니다. 그죠? 킬로와트를 계산하는 겁니다. 자, 킬로와트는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우리가 일 킬로와트의 일의 값입니다. 그죠? 펌프는 물을 퍼올리니까 일을 한 거죠. 일을 하는 겁니다. 물이 이렇게 있으면 이 물을 뭐야, 펌프가 원하는 데까지 이렇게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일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일 킬로와트의 일의 값은 백이 킬로그램 메타 per sec다. 그러면 이제 몇 킬로와트냐 이랬으니까 이 전체 일했는 거, 펌프가 일한 것을 뭐예요? 일 킬로와트 일의 값 백이로 나누어 주면 그러면 킬로와트 값이 나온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펌프가 일한 것을 보겠습니다. 그죠? 펌프가 일을 하는데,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박스가 이렇게 있어요. 박스가, 자, 십 킬로그램짜리 박스가 있는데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일 미터 정도 움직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일이죠. 그죠? 예. 그러면 무게 십 킬로그램짜리를 일 미터 움직였어요. 그러면 요 거리가 뭐다? 양정. 예, 전양정이 되는 거고요. 자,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러면 뭡니까? 이거는 물의 밀도 나오죠. 중량입니다. 중량, 비중량. 그죠? 일 세제곱미터당 천 킬로그램예요. 그죠? 예. 중량이고, 그 다음에 요걸 내가 한 번 또는 두 번, 그죠? 두 번 움직이면 뭐예요? 이십 킬로그램를 움직인 게 되는 거죠. 그게 뭡니까? 양, 송출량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보면은 물의 밀도 지금 천 일어났는데 여기에다가 뭡니까? 양정 십 미터.
그 다음에 송출량이 영 점 삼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 보시면 요거는 min, 이게 뭡니까? 분입니다. 분. 그 다음에 얘는 sec, 초죠. 그럼 요 시간의 단위를 맞춰주기 위해서 육십이 곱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효율이 나오죠. 효율 영 점 육오다, 육십오 퍼센트다 이 얘기죠. 그죠? 그러면 이 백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일 킬로와트 백이 킬로미터 per sec, 이건 뭐예요? 백 퍼센트 효율일 때, 백 퍼센트 효율일 때 백이 킬로미터를 일 미터 움직일 수 있다는 이 얘기입니다. 그죠? 근데 이게 육십오 퍼센트니까 여기에 영 점 육오 효율값을 곱해 주셔야 된다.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했을 때 지금처럼 영 점 칠오 킬로와트 일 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번 이음매 없는 고압 배관을 제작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자, 지금 보시면 배관, 우리가 용기죠. 용기는 이음매 없는, 어, 요, 아, 요거는 이제 배관이네요. 그죠? 배관을 이음매 없는 배관과, 어, 이음매 있는, 어, 관으로, 이음강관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분류가 우리가 뭐, 어, 근데 여기 보시면, 어, 이음매 없는 강관은 천공, 인발, 압출 등의 방법으로 제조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래서 관계없는 것은 그러니까 사 번이죠. 전기저항 용접법. 자, 이것은 전기저항 용접. 그죠? 요거는, 어, 보시면은 이음강관입니다. 이음을 하려고 하니까 뭐예요? 전기용접으로 이음을 한다 이 얘기겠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죠? 전기 아크 용접 강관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 로딩형으로 정특성, 동특성이 양호하며 비교적 컴팩트한 형식의 정압기는, 자, 이거는 피셔식, 그죠? 피셔식입니다. 로딩형, 이게 로딩형이냐 unloading형이냐 이걸로 구분 뭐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특성, 동특성 이거 요 자체 두 개 다 양호한 게 피셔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플랜지 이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이게 이제 배관의 이음법 중에 크게 우리가 세 가지, 나사 이음이 있고요, 플랜지 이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용접 이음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반적인 이음법 우리 나사 이음이고요. 플랜지 이음 자체는 우리가 해체 또는 뭐 분해, 점검을 위해서 분해를 하기 위해서 쓰는 이음법이고, 용접은 우리가 영구적인 이음법, 그래서 매몰 배관 이런 것들을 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이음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영구적인 이음법이다. 이것은 이제 보통 우리가 용접 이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랜지 접촉면에는 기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패킹제를 사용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유니온 이음보다 간경이 크고 압력이 많이 걸리는 것이 사용한다. 그래서 유니온 이음 자체가 나사 이음의 어, 유니온 부속품 이음법인데, 이 유니온 자체가 플랜지 이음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해체나 어, 우리가 교환을 위해서 어, 하는 이음법인데, 이제 관경이 큰 거는 플랜지, 작은 것은 유니온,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패킹 양면에 그리스 등을 발라두면 분해 시 편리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도시가스 배관에 사용되는 밸브 중 전개 시 유동저항이 적고 서서히 개폐가 가능하므로 충격을 일으키는 것이 적으나 유체 중 불순물이 있는 경우 밸브의 고이기 시험으로 차단 능력이 저하될 수 있는 밸브는, 자, 일단 볼밸브는 우리가 우리가 긴급 차단 밸브 이런 데 많이 씁니다. 이거 뭡니까? 신속 개폐가 가능한, 그죠? 신속 개폐가 가능한 밸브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플러그 밸브는 플러그 자체가 이거는 관을 막는 거죠. 관 끝을 막는 용도의 밸브입니다. 그 다음에 게이트 밸브, butterfly 밸브. 자, 이렇게 봤을 때 게이트 밸브는 서계, 천천히 어, 서서히 개폐가 가능한 밸브의 형태고, butterfly 밸브는 이것도 마찬가지 신속 개폐, 그죠? 신속 개폐가 가능한 어, 밸브의 형태가 butterfly 밸브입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서서히 개폐가 가능한 밸브다 이러면은 여기서는 게이트 밸브 또는 다른 이름으로 우리 sluice 밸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유로의 개폐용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죠? 답은 삼 번. 삼십 번 배관을 통한 도시가스의 공급에 있어서 압력을 변경해야 할 지점마다 설치되는 설비는, 자, 요거는 어, 압력이 변경된다. 그죠? 그러면 이게 감압. 그럼 감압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압력이 일정하게 또 지속적으로 공급이 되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 감압의 기능과 정압의 기능, 그걸 수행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압력을 줄이고 또 뭡니까? 일정한 압력으로 지속적으로 공급해야 해줘야 되는, 유지시켜주는 어, 이런 형태의 어, 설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압기에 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감압 기능과 정압 기능을 가지고 있다. 답은 이 번. 삼십일 번 탄소강 그대로는 강의 조직이 약하므로 가공이 필요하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이것은 우리가 열간 가공은 고온도, 냉간 가공은 상온에서 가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요건 뭐 쉽게 설명한 것인데 뭐 두 개는 맞는 내용이고요. 냉간 가공하면 인장 강도, 신장, 교축, 충격치가 증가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강도나 우리가 뭐 경도는 증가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연신율과 여기서 얘기하는 충격치. 예, 충격치는 예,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충격치가 증가한다. 요 설명이 지금 틀렸다 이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이 번 저압 배관의 내경만 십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로 변화시킬 때 압력 손실은 몇 배 증가하는가? 단 다른 조건은 모두 동일하다고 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유량 저압 배관의 유량 산출 공식 보시면은 유량은 자, K 루트 이 유량 계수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비중 S 이렇게 돼 있죠. 비중에 곱하기 관의 길이 L입니다. 그죠? 어, 관의 길이. 자, 분의 지름, 그죠? D의 오 승이죠. 지름의 오 승입니다. 그죠? 지름의 오 승 곱하기 우리가 손실, 그 압력 손실이 되겠죠. 손실 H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지름과 내경이죠. 지름과 손실 요 두 개의 관계입니다. 나머지는 다 뭐 동일하다고 봤기 때문에. 그러면 현재 지름이 십 센티미터, 자, 오 승일 때 손실 일이라고 놓고 보면, 그죠? 이걸 오 센티미터로 변경이 된 거죠. 그죠? 이렇게 했을 때 이 두 개 값이 이제 고려가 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게 몇 배 증가를 하느냐 이렇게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요거 계산해 보시면 서른두 배가 됩니다. 그죠? 서른두 배. 그래서 요 어, 저압 배관의 유량 산출 공식, 요 공식을 토대로 이제 옆에 있는 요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요. 예, 요걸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삼 번 전기 방식법 중 가스 배관보다 저전위의 금속을 전기적으로 접촉시킴으로써 목적하는 방식 대상 금속 자체를 음극화하여 방식하는 방법은, 자, 여기 이제 전기 방식법이 어, 쭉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거 보시면 되겠고, 지금 문제에서 보시는 것 같이 저전위의 금속을 접속시킨다. 그러니까 뭐냐면 얘, 이 금속을 줘가지고 이 금속이 대신 뭐냐면 부식이 되도록, 그죠? 어, 부식이 되게끔 어, 미끼를, 미끼를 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금속을 던져주고 이 금속이 부식이 되게끔 어, 우리가 방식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희생 양극법입니다. 그래서 얘를 희생시키는 거죠. 예, 다른 금속을 주고 이걸 희생시킴으로써 어, 우리가 배관 자체는 우리가 손상이 되지 않는 어, 그런 방식법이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 프로판 충전용 용기로 주로 사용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용기 이렇게 얘기하면 용접 용기와 이음매 없는 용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음매 없는 용기는 가장 대표적으로 보는 것이 우리가 뭐냐면 압축가스, 그죠? 고압의 압축가스는 어, 이음매 용접이 있는 경우 이 용접부에서 어떤 뭐 누설로 인해서 파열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음매 없는 용기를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액화가스 자체도 우리가 무개목 용기, 이게 이음매 없는 용기입니다. 그 다음에 용접 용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저압가스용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엘피지, 아세틸렌, 뭐 산화에틸렌 뭐 이런 것들이 되겠는데, 엘피지 지금, 어, 프로판, 그러면은 일 번에 용접, 용접 용기가 답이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 전기방식시설 시공 시 도시가스 시설의 전위 측정용 터미널 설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요 터미널은 그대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희생양극법과 배류법은 삼백 미터 이내, 외부 전원법은 오백 미터 이내의 간격으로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어, 지금 보시면 일 번에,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희생양극법 삼백 미터가 되겠죠. 답은 일 번. 삼십육 번 저온장치에 사용되는 진공단열법이 아닌 것은, 자, 고진공단열법, 분말진공단열법, 다층진공단열법이 되겠습니다. 그죠? 세 가지. 그래서 사 번의 내용은 관계가 없다. 삼십칠 번 왕복 펌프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우리가 왕복동식 펌프, 왕복 펌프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실린더가 있으면 피스톤의 왕복 운동이죠. 그러면 이제 connecting rod가 있고 여기에 에, 실린더가 있고 피스톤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뭡니까? 전동기가 달려서 전동기 회전에 의해서 connecting rod가 회전을 하고 피스톤이 상하 운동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틀린 설명 보시는 것처럼, 어, 진동과 설치 면적이 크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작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어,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 암모니아를 냉매로 하는 냉동설비의 기밀시험에 사용하기에 가장, 어, 부적당한 가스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질소나 아르곤, 자, 요 두 개는 우리가, 어, 불활성, 그죠? 불활성 가스입니다. 그래서 불활성 가스. 근데, 어, 공기 같은 경우는 질소가 우리가 칠십구 퍼센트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질소가 상당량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사용할 수 있지만, 산소 같은 경우는 이게 조연성, 어, 강력한 조연성 가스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잘못하면 우리가 폭발의 우려를 있기 때문에 조연성, 산소는 사용하기가 부적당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
삼십구 번 고압가스 시설에서 사용하는 다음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지금 요거 쭉 읽어보시면 틀린 설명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잔가스 용기라 함은 고압가스 충전 질량 또는 충전 압력의 십분의 일 미만이 충전되어 있는 용기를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이 번 설명과 보시면은 충전 용기라고 하면은 충전 압력의 이분의 일 이상 충전되어 있는 상태의 용기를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이상이면 우리가 충전 용기 이렇게 되어 있고, 이분의 일 미만일 경우에는 잔가스 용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분의 일 미만일 때 우리가 이것을 잔가스 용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 번 어, 도시가스 사용시설에서 액화가스란 상용의 온도 또는 섭씨 삼십오 도의 온도에서 압력이 얼마 이상이 되는 것을 말하는가? 자, 액화가스의 정의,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상용의 온도에서 압력이 영 점 이 메가파스칼 이상이 되는 액화가스, 영 점 이 메가파스칼이 되는 경우의 온도가 삼십오 도 이하인 액화가스. 그럼 압력 기준은 영 점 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영 점 이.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